뽀뽀하지 마.
알았어. 안 해. 안 해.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뭐 하는 거야 지금?
와.
아, 이거 열차 흔들리는 거 보세요.
아 진짜.
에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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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아.
야, 너 아까 안 본다고 막 하지 말라며. 근데 네가 왜 먼저 하고 있어?
아, 저런 갑작스럽게 훅 들어오는 거.
네.
좋아하시는 편입니까?
나쁘지 않죠?
나쁘지 않다.
그럼요. 예.
반대로 물어볼게요, 그러면.
저는 훅 들어오는 걸 받는 사람이라기보다는 훅 들어가는 걸 좋아해요.
들어가는 사람. 야.
근데 사실 이제 MBTI가 P이기 때문에 즉흥적인 걸 좋아해서 좋았습니다.
사실은 저렇게 관람열차를 탄다는 거 자체는 이런 상황을 어느 정도는 예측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었나요?
네.
방금 재준이는 저한테 P라고 했지만 전할 만큼 J였습니다. 계획이 다 되어 있었고요. 그리고 두 번은 못한다. 예, 한 번만 하고 다 추억을 남겨야겠다.
<laughs> 아, 굳게 이미 결심을 하고 들어가신.
예. 고소공포증이 저걸 어떻게 탑니까? 이 사람아.
<laughs> 맞죠. 아, 네, 뭐 좋았어요.
예?
예.
여기는 높지 않은데 어떻습니까?
아, 이렇게도 훅 들어올 수 있군요. <laughs>
죄송합니다.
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네요.
대본에 있는 대로만 할게요. <laughs> 자, 다음 영상 한번 만나보도록 할까요?
자, 내려서 제가 빨리 한번 수습을 해보도록 할게요.
아, 뭘 수습을 해요.
그래.
네, 뭐 있겠죠.
근데 여기서 다시 반대편 열차로 타서 돌아가면 또.
아니 근데 보통 저렇게 계획을 잡았다가 실수로 하게 되면 당사자에게 막 뭐라고 할 법도 한데 오히려 바깥 풍경 즐기면서 더 이 우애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자리라고 할까요?
맞아요.
좀 다독여주는 그런 좀 따뜻한 느낌이 들었어요.
근데 사실 저는 그냥 사프로 간 거 자체가 좋아서 뭐 어딜 가도 다 괜찮았어요.
역시 준쪽이.
그 준쪽이를 이제 따라서 처음 이런 식으로 여행을 같이 해봤는데 너무 편하고, 예, 윤재형이 거의 뭐 모든 일을 다 했죠.
아, 저희가 새로운 별명도 생겼어요.
해결했죠.
투쪽이라 그러면서. 예. 근데 전 다 좋았었어요.
모든 게, 예, 뭐 그냥 뭐 안 찾아봐도 되고 뭐 안 해도 되고, 사실 뭐 음식도 저희가 가리는 게 없어가지고 뭐 먹자는 거 다 먹고 요 정도.
맞아요. 이쁜 게 참 많았거든요.
네, 그냥 즐기면 되죠.
예.